트롯 음악계에서 또 하나의 역사가 쓰여지고 있습니다. 현역 가왕의 자리에 오른 고등학생 전유진이 일본에서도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 젊은 스타의 놀라운 우승 소식은 NHK 도쿄텔레비 등 일본의 주요 방송사들에 의해 일제히 보도되며 그녀의 명성을 일본 국경 너머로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2006년생인 전유진은 트롯 음악계의 쟁쟁한 현역 고수들을 제치고 일대 현역 가왕에 오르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이처럼 젊은 나이에 이룬 대단한 성과는 단순히 한국 내에서만 주목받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일본의 유명 가수 마츠자키 시게루는 전유진의 무대를 보고 이대로 일본에 가면 톱스타가 될 수 있을 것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그녀의 무대 하이라이트는 일본에서만 230만 뷰에 육박하는 조회수를 기록하며 전유진의 팬덤이 일본에도 형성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일본 네티즌들 역시 전유진에 대한 열렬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미모와 실력은 초반부터 압도적이었다. 한일전에서 한국의 승리는 당연하다. 노래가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다는 등의 댓글이 이어지며 그녀의 인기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본 내 반응은 K트롯의 국제적 확산과 전유진이라는 새로운 스타의 탄생을 예고하며 그녀를 트롯 뉴진스라는 별명으로 불리게 했습니다. 이미 아이돌 못지않은 팬덤을 보유한 전유진은 트롯 선배들의 응원과 지원을 받으며 일본 진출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K트롯의 주역으로 우뚝 선 전유진의 행보는 한국과 일본을 넘어 전 세계에 한국 트롯의 매력을 알릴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